토요일날 누가 초대받았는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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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니, 나 피 별로 없는데?
녹여버리자 이거. 이거 녹여버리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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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버려 녹여버려 녹여버려.
일단 나 타겟으로 안 잡히고.
못 녹여?
그래, 그래, 걸어놨어.
찍 찍었잖아 이 개새끼들. 왜 다 따로 찍냐?
아, 왜 나 치냐 또. 야, 이 싸가지 없는 녀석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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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거 그럼 이거
그래, 걸어놨는데. 아, 이,
진짜 진짜 실제로 만나도 두드려 맞을 것 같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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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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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기 시기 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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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 법사 찍었어
아, 이거라며. 아, 그래, 걸어놓고. 나, 나도 그래, 걸어줬어. 베르? 베르 쩔었어?
아, 전차 좀 많이 까보네 오늘.
법사 법사.
아, 참.
나 너무 아파.
어, 뭐야, 우리 다 베르요?
정신 차려 이 개새끼야.
제가 파는 물약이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
저도 갈까요?
누가 정신 안 차렸어요, 지금?
저도 갈까요?
아니 기다려봐. 아니야 네 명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기다려봐.
네 명이서 제일 꿀잼.
존나 재밌거든.
응? 그러니까 뭐 인원을 계속 더 늘려가네.
근데 왜 자꾸 털려요? 재밌는데.
아니야.
털리는 게
오히려 좋아.
개새끼
그 물량
재밌는 거예요?
세판 존나.
말갱이 하라고요.
물약을 보충해야겠어.
근데 뭐 원하신다니 말갱이 써드리죠.
아나 뒤에 빨리 와.
물약을 보충해야겠어.
외로워. 나 저 왜 저러냐 이 씨발.
누가 말갱이 사가래요. 그래가지고 말갱이 사왔어요.
아니 지금 다 지금 다들 재밌는 게 아니라 좀 예민해진 것 같은데요?
아니 형님들 말갱이 사러 갔다가 혼났잖아. 아 진짜
아 아니 씨발 새끼 진짜로. 어. 야 이 개새끼 뭐야. 배... 야 나고자 나고자 이 씨발 새끼. 우와. 그다음 이 새끼 녹여. 맨 앞에 있는 새끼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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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한번 들어갔다.
싸가지 없는 녀석 죽여.
따이. 이거 법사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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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놀랬어. 나 이 뒤에 있는 거 미키즈 미키즈 미키즈
내가 뭐 진짜 족밥으로 보이나 이 녀석들이 왜 날 치는 거야 이씨.
아 이거 가운데 꼈다 가운데 꼈다 가운데 꼈다.
어, 나 그래 걸려서 베르?
나이. 그 다음에 외로 베르 베르
베르? 아우 베르 좋았어. 백칠십팔 베르 다이 쩔었어.
나이 나이 그렇지.
아니 여기서 지금 나를 가장 나중에 쳐야 되거든요.
안 먹으면 바로
지금 시스타가 암호 있고 여기 뭐냐 인범티비랑 푹찍이 편이 써서 죽을 수 있는 그 각이 나오기 때문에
어 국민은 곱게 곱게 서버렸다. 똑바로 섰다 그냥. 다 빠져.
벌써?
나를 가장 마지막에 쳐야 되는데 나를 먼저 치네. 또 제가 또 이렇게 인기가 많습니다 형님들.
아, 어제 이후로 써본 적이 없어요.
잘 모르셨지만 그 제가 또 대만 애들한테 한 인기 해요. 응. 아 왜 또 나야?
저도 안 사.
<laughs> 아니 도대체 왜 그러냐 너.
어야야야야.
아니 뭐?
어 됐어. 아니야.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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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좁은 데서 싸워야 돼. 야 왜? 아유 저 병신 저거 봐라. 어이구 저거 하는 거 봐봐. 씨발 게임하는 거 봐봐.
응? 아, 아, 아.
아이
아니 잠깐 마이크 키려다가 안쪽으로 들어가 버렸네.
티 뭐야 법사라.
<laughs>
어?
와, 이 형 게임하는 거 봐.
야,
죽었어. <laughs> 다이 쩔었어.
아, 혼석이 왜, 혼석이 왜 이렇게 잘 죽어요, 근데?
야, 얘네 암호 있나봐.
나이스.
피도 저렇게 많은데.
그대로, 그대로 갚아줬다. 그쵸?
왜 이렇게 많이 죽냐고?
어, 얘 암호잖아.
그감?
아, 아니구나.
씨발 새끼야, 캐릭이 족밥이니까 많이 죽지.
비베스가 암호 아니다. 비베스가 암호 아니다.
오, 허!
그래, 걸어놨어요.
야, 몸빵 할게요, 그냥.
다이.
법사,
어.
너무 뒤에 잡았대.
법사, 법사, 법사. 이거, 이거, 이거.
아, 털이 안 풀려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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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스타. 뒤졌어. 저런 캐릭 잡고, 저런 캐릭 잡고 뒤지네.
형, 베르!
아, 근데 푹, 푹치 캐릭으로 죽는 거 이해 좀 안 되네.
아, 저걸로 뒤지는 건 이해가 안 된다.
이때다 싶다! 시스터 베르.
이상한데 안 풀려요. 연속 캐릭 막 없다.
어, 애들 갔다.
야, 일로 와, 빤스러, 빤스러.
쩔었어. 결국 이겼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